안녕하세요. 김여사입니다. 칼립소 주법 악센트 없는 아주 깜찍하고 귀여운 코끼리 아저씨로 살펴볼까요? 자, G코드를 먼저 잡고 주법을 보시면 down, down, up, 콩 picking up, down, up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23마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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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부분은요. 두 박자일 때 down으로 한 박자씩 쳐주면 되겠습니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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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 D7 바꿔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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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식장은 용궁 예식장 이렇게 연결시켜주는 거 놓치지 마시고요. 끝내는 부분에서는 G, D7, G로 마무리 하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화창한 봄날에 코끼리 아저씨가 나뭇잎 타고서 태평양 건너갈 적에 하나, 둘, 셋, 넷. 고래 아가씨 코끼리 아저씨 보고 첫눈에 반해 스리라차 윙크했대요. 하나, 둘, 셋, 넷. 당신은 육지 멋쟁이 나는 바다 예쁘니 천생연분 결혼합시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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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식장은 용궁 예식장 주례는 문어 박사 피아노는 오징어 예물은 조개 껍데기.